아니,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얼굴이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평소에 신경쇠약으로 약을 복용하다면서요?
아니 확실하다고요. 공칠 조회 팔구일일 검색 봉고차요.
형은 지난 십구 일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자꾸 평소에 형이랑 좀 느낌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형, 어젯밤에 어디 나갔던 거야?
표정 아니면 뭐 그 사람한테 풍기는 분위기 같은 게 뭔가 달랐었어요. 그래서 이상해서 몰래 따라 나갔었거든요.
저 아저씨, 저기 앞에 가는 저 택시 좀 쫓아가 주세요. 네? 저 택시요, 빨리요.
그날 제가 봤던 형이 어, 절대 우리 형 아니었어요. 형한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니까 형은 자꾸
다 실제가 아니야. 어? 너 약 먹었어?
저한테 꿈을 꾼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얘기하면서 잘 모르겠는데 형이 분명, 분명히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 우리 형 아니에요.